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한 변의 길이가 사인 정사각형 에이 원의 한 변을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 에이 투를 만들고 또 정사각형 에이 투의 한 변을 정, 어, 대각선으로 하는 정사각형 에이 쓰리를 만든다. 이와 같은 과정을 한없이 반복할 때 예, 다음 정사각형들의 넓이의 합을 구하여라 라는 거죠. 한없이 반복하면서 더하겠다라는 거니까 급수 문제고요. 그 중에서도 도형이 점점 작아지면서 에, 닮은 도형이 점점 작아지면서 에, 계속 뭔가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 그걸 계속 더하겠다라는 거잖아요. 에, 등비 급수 문제다라는 거 확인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등비급수 문제인 것을 확인을 했다라면 일 마이너스 알분의 A 요 공식에다가 집어넣을 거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면 첫째 항, 어, 첫째 항은 첫 번째 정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예, 십육이 됩니다. 자, 그리고 공비를 구해야 되는데 공비를 구할 때는 어떻게 하라 그랬냐? 첫 번째 항에서 문제에서 알려주고 있는 길이 하나가 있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찾으라고. 뭐를? 두 번째 그림에서 첫 번째 그림에서 알려주고 있는 길이 역할을 하는 놈을 찾으라고. 근데 지금 첫 번째 그림에서 알려준 길이는 뭐냐면 정사각형의 한 변의 길이에요. 그러면 두 번째 정사각형에서도 그 역할, 무슨 역할? 한 변의 길이 역할을 하는 놈 찾으라고. 그러니까 요 길이를 찾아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근데 힌트가 뭐였었냐면은 한 변의 길이가 대각선이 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러면 일 대 일 대 루트 이기 때문에 얘를 루트 이로 나눠주시면 한 변의 길이 이 루트 이가 구해지겠다는 거고요. 그러면 첫 번째 정사각형에서의 한 변의 길이와 두 번째 정사각형에서의 한 변의 길이를 이용을 해서 길이의 비를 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얘는 길이의 비잖아. 우리가 구할 거는 넓이의 합을 구하는 거고, 그럼 얘는 넓이의 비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제곱을 하시게 되면 사분의 이니까 이분의 일이 되겠고요. 얘가 공비 자리로 들어가고 첫째 항에는 십육이 들어갈 겁니다. 그러면 일 빼기 이분의 일이니까 이분의 일이고요. 분자는 십육이고요. 그래서 급수의 합이 삼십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